자, 삼각함수 어, 일반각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일반각부터 어려워하는데 어, 간단해요. 어떤 각을 나타내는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자, 여기 삼십 도가 있다고 할게요. 그런데 우리가 이 삼십 도를 측정할 때 사실은 기준이 있죠. 이렇게 기준. 이 기준을 우리는 뭐라 부를 거냐? 시초선이라고 부를 거예요. 시초선. 이 시작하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 지금 움직이는 파란 선 있죠? 얘를 동경이라 부를 거예요. 움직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시초는, 시초선에서 동경이 얼마만큼 움직였냐를 나타내는 게 바로 각이다 라고 받아들이면 되겠고요. 지금 그 각을 쌤이 삼십 도를 하나 나타내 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시초선으로 윗방향, 시계 반대방향으로 가면 이걸 우리가 양의 방향이라 하고요. 양의 방향이라 하고, 어, 이렇게 시초선을 지나서 밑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 있죠. 이렇게 돌아간다면 이것은 음의 방향이라고 내가, 우리가 얘기할 겁니다. 되겠죠? 음의 방향, 양의 방향이라고 받아들이면 되는데, 지금 준비한 이 삼십 도를 볼게요. 우리가 이 삼십 도를 만드는 방법은 시초선부터 어떻게 양의 방향으로 삼십 도를 가서 만들 수 있겠죠. 그런데 내가 양의 방향에서 쭉 한 바퀴 돌고 삼백육십 도 온 다음에 삼백육십 도에서 한 번 더 삼십 도를 갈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내가 그냥 삼십 도를 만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삼백육십 도를 돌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삼십 도만큼 좀 더 가서 이 역시도, 어, 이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동경하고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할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삼십 도만 이렇게 하나만 딸랑 있다고 지금까지 생각해 왔는데 실제로 이렇게 시계바늘처럼 얘가 빙글빙글 돌 거니까 우리가 이 동경의 위치는 그냥 바로 삼십 도만 갔을 수도 있고 한 바퀴를 돌아서 갔을 수도 있죠. 내가 만약에 두 바퀴 돌았다 해볼게요. 그럼 두 바퀴 돌았으면 칠백이십 도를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삼십 도를 더 갔다고 생각해보죠. 그래도 역시 이 동경의 위치는 똑같은, 우리가 봤을 때 모양은 똑같을 거예요. 자, 반대로 내가 이렇게 시초선에서 반대로 삼백육십 도 돌린 다음에 반대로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도로 플러스 삼십 도 해도 우리가 어떻게 똑같이 동경, 이 위치와 똑같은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내가 음의 방향으로 두 바퀴를 돌렸어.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를 했어요. 그랬을 때 내가 플러스 다시 삼십 도만큼 도로 양의 방향으로 돌리게 된다면 역시 그것도 어떻게 우리가 같은 이 동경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삼십 도라는 녀석은 그냥 삼십 도가 왔을 수도 있고 양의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삼십 도 더 왔을 수 있고 두 바퀴 돌고 삼십 도 더 왔을 수도 있죠. 당연히 세 바퀴를 돌고도 삼십 도 더 온 거, 또는 음의 방향으로 세 바퀴를 돌고 삼십 도를 도로 양의 방향으로 온 이런 것들이 모두 무엇과 같다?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삼십 도와 같은 거죠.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? 자, 방금 우리는 삼십 도가 그냥 삼십 도가 아닐 수 있죠. 이렇게 삼백구십 도일 수도 있고, 그럼 어떻게 나타낼 거냐? 이렇게 나타내자. 자, 이 모든 삼십 도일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이 모든 것을 일반적인 각을, 일반적인 삼십 도를, 삼십 도 모양을 나타내보자. 그래서 일반각이라고 우리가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. 그 일반각은 어떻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, n은 정수입니다. 그러니까 몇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다시 시차소 딱 도착해서 시초선에서 삼십 도만큼 더 플러스만큼 갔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n은 정수인 거 잊지 말고요. 그래서 우리는 쉽게 마음속으로 이게 몇 바퀴를 돌았나 바퀴수라고 생각하면 되고, 이게 n이 일일 때 한 바퀴 돌았을 때, 두 바퀴 돌았을 때, 얘가 세 바퀴 돌았을 때, 얘는 음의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았을 때겠죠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음의 방향으로 두 바퀴, 얘는 음의 방향으로 세 바퀴 돌았을 때를 나타낸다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자, 이게 일반각은 일반각으로서 삼십 도를 나타내는 거고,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건 이제 삼십 도를 어떻게, 삼십 도를 일반각으로 표현했으니까 모든 각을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하게 된다면 이렇게 쓸 겁니다. 그래서 일반각은 자, 몇 바퀴 돌았니를 알려주는 삼백육십 도 n이 있고 더하기 알파, 여기선 삼십 도였던 거죠. 뭐 육십 도, 사십오 도, 뭐 백삼십오 도 등등등등등 그 알파를 이제 모두 이렇게 일반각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고, 그래서 이 알파라는 녀석은 영 도보단 크거나 같고 삼백육십 도보단 작은 걸로 우리가 약속을 할 겁니다. 그래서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. 자, 여기 보이죠? 지금 이렇게 사-, 녹색으로 쌤이 삼백 도 돌아간 녀석 있죠? 삼백 도. 이 삼백 도 돌아간 녀석을 그냥 삼백 도예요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, 실제로는 어떻게? 이 삼백 도가 한 바퀴를 돌고 삼백 도를 더 갔을 수도 있고, 또는 두 바퀴를 돌고 삼백 도를 더 갔을 수도 있겠죠. 또는 음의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도로 플러스 양의 방향으로 삼백 도 더 갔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반영해서 그럼 나는 이 삼백 도를 어떻게 쓸 수 있다? 어, 삼백육십 도 n 플러스 삼백 도라고 쓸 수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 일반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받아들이면 되고, 여기 알파 역할하는 이 알파가 어떻게 영보다는 크나 같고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은 녀석으로 할 것이다 까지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.
자, 다음 사분면 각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되게 쉬워요. 자, 우리한테는 제일 사분면 각, 이 사분면 각, 삼 사분면 각, 사 사분면 각이 있는데 그냥 쉬워요. 아까 저기 알파가, 알파가 만약에 뭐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어? 구십 도보다 작을 때 그 친구는 우리가 어떻게 일 사분면 각이라 할 겁니다. 이 알파가, 알파가, 알파가 자, 이번에 이 사분면 각이 된다는 건 구십 도보다는 크고요. 뭐보다는 작다? 백팔십 도보다 작을 때, 이때 우리는 얘를 이 사분면 각이라 불러요. 그리고 자, 삼 사분면 각은 백팔십 도보다 크고 뭐보다 작을 때? 이백칠십 도, 여기죠, 여기 이백칠십 도보다 작을 때. 그리고 사 사분면 각은 이백칠십 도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을 때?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을 때. 자, 이 녀석들을 우리는 다 사분면, 일 사분면각, 이 사분면각, 사 사분면, 삼 사분면각, 사 사분면각이라고 부를 수 있고, 근데 이 친구를 이제 그냥 조금 생소한 건 그냥 아, 일반각을 이용해서 표현한 겁니다. 영 도니까 삼백육십 도 n, 그러니까 영 도가 몇 바퀴 돌아서 영 도인지 표현해 준 거죠. 그래도 삼백육십 도 n이 더해지는 거죠. 그냥 일반각식으로 표현한 것밖에 없어요. 구십 도인데 몇 바퀴 돌아서 구십 도야? 를 나타내는 거죠. 백팔십 도 몇 바퀴 돌아서 백팔십 도인데 라고 나타내는 거고요. 자, 이때 우리가 쌤, 근데 왜, 어, 사, 몇 사분면 각할 때 구십 도나 백팔십 도나 이백칠십 도 이런 것들은 다 빠졌나요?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여기, 어, 축 위에 있는 각은, 어, 사분면 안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몇 사분면 각이라고 부르지 않아요. 축 위에 있는 각은 사분면 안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몇 사분면 각이라고 부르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포인트를 여기 삼백육십 도 n에다 주니까 잘 헷갈리는 거예요. 그냥 요 뒤에 아까 얘기했던 알파있죠, 알파. 여기서는 알파가, 이 알파가 어디 있는 거야? 이렇게 일 사분면 있니, 이 사분면 있니, 삼 사분면 있니, 사 사분면 있니에 따라서 몇 사분면 각이라고 부를 겁니다. 이건 예를 준비했는데 예를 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. 우리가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제 예를 준비했는데 팔십 도, 사백 도, 육백이십 도 이런 것들이 몇 사분면 각인지 얘기하면 됩니다. 자, 이걸 전부 다 어떻게 바꾸면 돼? 그냥 아까 일반각 모양으로 만들면 돼요. 이건 삼백육십 도 n인데 n이 뭐야? 영인 거지. 플러스 팔십이니까 얘는 당연히 몇 사? 제일 사분면 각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사백 도 같은 경우에는 자, 보세요. 계속 이렇게 일반형 꼴로 바꿔줘야 돼요. 삼백육십 도 더하기 뭐야? 사십 도가 되죠. 사십 도 자체가 어떻게? 일 사분면이죠. 그래서 제일 사분면 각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. 제일 사. 그 다음에 이 육백이십 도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더하기 우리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백육십 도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이백육십 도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 도보다 작으니까 제 몇 사분면? 제 삼 사분면 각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천이백삼십 도 같은 경우에는 세 바퀴 도는 게 천팔십 도니까요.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도겠네. 그래서 플러스 백오십 도로 우리가 할 수 있겠고, 이 친구는 백오십 도는 백팔십 도보다 작으니까 이 사분면, 제 이 사분면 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여러분 이거 음, 음각 나왔을 때 좀 헷갈리는데, 일단은 쌤이 이걸 양수로 만들어줄 수 있어야 돼서 쌤 다섯 바퀴를 돌릴게요. 그럼 뭐가 나온다? 이것은 어, 어, 마이너스 백팔십 도, 음의 방향으로 다섯 바퀴를 돌-, 돌릴게요. 그리고 더하기 얼마? 삼백 도 해야 되죠. 자, 이때 잊지 마세요. 우리가 알파라는 건 영보다 큰 거 알죠? 알파를 항상 양수로 만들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. 음각 만들 때 조금 더 돌려서 이 알파가 양의 각이 되도록, 우리가 양각이 되도록 꼭 정리해줘야 돼요. 어쨌든 삼백 도니까 삼백 도는 이백칠십 도보다 크니까요. 제 몇 사? 사, 사분면의 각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오백 도도 그럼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까지 해서 플러스 이백이십 도 하면 되죠. 이 친구는, 어, 백팔십보단 크고 이백칠십보다 작으니까 제 삼, 사분면 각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동경의 위치관계까지 정리해 볼게요. 자, 두 동경의 위치관계를 할 건데, 하기 전에 아까 우리가 각축, 축 위에 있는 각은 어느 사분면 위에도 속하지 않는다라는 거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? 그거 정리했고요. 자, 첫 번째 위치관계는 뭐냐? 일치하는 겁니다. 일치. 그러니까 두 동경이 일치하는 거죠. 삼십 도, 삼십 도 이렇게 두 동경이 일치한 거예요. 그래서 알파라는 각하고 베타라는 각이 만약에 일치하는 거라면 뺐을 때 뭐가 되겠죠? 영 되겠죠. 그런데 영 도를 내가 일반각으로 쓴다면 삼백육십 도 n, 영 도를 몇 바퀴 돌아서 영 도 만들었니? 라고 표시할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일직선 반대인 관계를 봅시다. 일직선 반대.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야지 우리가 좀 이해하기 좋겠죠? 자, 이렇게 빨간색이 알파각이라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이 베타각이라 했을 때 둘이 일직선 반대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는 알파에다가 베타를 뺐더니 얼마가 나오는 거죠? 백팔십 도가 나오겠죠. 근데 이 백팔십 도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몇 바퀴 돌아서 어, 삼백육십 도 n이라고 이렇게 몇 바퀴 돌아서까지 일반각으로 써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요. 이제 X축 대칭인데요. 자, 여기 먼저 베타라는 각이 있는데 이 베타라는 각을 내가 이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된다면 그럼 아마 요렇게 생긴 게 나오겠죠. 자, 이 각은, 이 각은 자, 음각으로 보았을 때 여기가 어떻게 베타인 거 확인할 수 있겠지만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 각, 이 양각을 쌤이 알파라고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이 알파라는 거에다가 알파라는 각도에다가 내가 더하기, 지금 여기 보면 요 파란색 베타고 여기도 베타잖아요. 실제로 길이로 봤을 때. 그래서 알파에다가 내가 이렇게 베타를 더하게 된다면 그러면 걔는 결국 뭐가 되겠어? 삼백육십 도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너는 삼백육십 도가 될 거야. 근데 몇 바퀴 돌아서 삼백육십 도야? 어, n 바퀴 돌아서 삼백육십 도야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하는데, 그렇죠. 삼백육십 도 n은 삼백육십으로 이렇게 묶어내게 된다면 n 플러스 일인데 어차피 정수 더하기 일은 정수죠. 그래서 굳이 힘들게 쓰지 않고 삼백육십 도 n이라고 둘 더했더니 한 바퀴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요. 자, 이번엔 y축 대칭인데 여기 베타라는 각을 이 y축에 대해서 대칭하게 된다면 요렇게 각이 만들어질 건데, 일단 이 친구를 내가 봤을 때 여기 요 크기는 베타하고 같겠죠. 근데 우리는 양각을 할 거니까 이 시초선 여기, 여기부터 쭉 이렇게 이 부분을 내가 알파라고 할게요. 그럼 여기서 봤듯이 알파에다가 더하기 뭐하면 베타를 하게 된다면 그것이 뭐랑 똑같아? 알파에서 베타 더 갔더니 여기 백팔십 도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이 친구는 얼마다? 백팔십 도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플러스 백팔십 도인데, 그런데 이 친구는 일반각으로 쓸 거니까 몇 바퀴 돌아서 백팔십 도니? 까지 우리가 적어줄 수 있으면 되겠죠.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자, 이번엔 y는 x 대칭인데요. 자, 여기 보이는 파란색이 베타각인데 이 친구를 y는 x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하게 된다면 이렇게 생긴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 친구를 가만히 보면 모양이 같을 거니까 요만큼 크기가 베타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런데 우리는 이 시초선부터 이렇게 내가 양의 방향으로 간 이 친구를 내가 알파라 부를 거니까요. 가만히 봤더니 알파에다가 더하기 내가 뭐하면 베타를 했더니 알파에서 베타만큼 더 갔더니 구십 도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아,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뭐가 나와? 구십 도가 나오는구나. 근데 구십 도를 일반각으로 쓰면 삼백육십 도 플러스 n이라고 해서 몇 바퀴 더 돌아서 구십 도야? 까지 우리가 적어줄 수 있으면 되겠죠. 자, 지금까지 동경의 위치관계 이걸 열심히 다 외우시던데 뭐 외워도 좋습니다. 외워도 좋은데 그냥 간단하게 상황, 일치한다, 일직선 반대다, X축 대칭이다 라는 상황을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보시면 그냥 외우지 않고도 상황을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. 어, 외워도 좋지만 그냥 간단하게 상황을 그릴 수 있다. 그러면 기억이 안 나더라도 곧바로 금방 증명할 수 있겠죠. 여기서는 지금 전부 다 일반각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는 연습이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, 자세하게 다양한 예를 다뤄서 그냥 일반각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한 것이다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이후에는 호도법으로 이 육십 분법 말고 이제 새로운 각의 표현 방법도 배울 건데 잘할 수 있을 겁니다. 끝!